은근히 배 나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뚫슈입니다. 싱크대가 막혔다고 해서 출동을 했습니다.
이런 데로.
예.
발판 쪽으로, 그죠?
이게 지금 발판 쪽인데,
예. 이래갖고 어디 뺑 돌아서 이쪽까지 물이 차더라고요.
여기서 지금 비치는 건 없는데?
그치? 비치는 게 없어요?
아니요, 싱크대 배관에서 나오는 게 없고, 바닥이 어디 터졌나? 아, 여기가 흥건하긴 하다.
그죠?
그런데 이 배관에 물이 없어요.
예. 이만큼 틀어도요.
아, 이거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더라고, 나중에는.
예, 올라오는 게 보여야.
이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덜덜 나오죠.
아, 그거는 이미 스며든 거예요.
예.
스며들은 거고.
물 안 틀으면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잠깐만, 이거는 보자. 식기세척기 쓰세요?
안 써요. 아예 안 썼어요.
싱크대 물 잘 내려가는데.
잘 내려가요.
점검을 해본 결과 바닥 싱크대 배수 쪽에는 물이 역류한 흔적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다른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서 물이 좀 뚝뚝 떨어지고 이 밑 바닥이 종이가 젖어야 되잖아, 그죠?
응.
그죠? 안 그래도. 저 배관이에요?
식기세척기 뒤쪽에.
이쪽이에요?
네, 식기세척기를 한번 드러내 보입시다. 싱크대 밑쪽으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이 보이더군요. 그래서 식기세척기 뒤쪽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분명 하수구를 뚫으러 왔는데 지금 식기세척기를 분리하고 있습니다. 가까스레 식기세척기를 떼내니까 누수가 되는 지점이 확인이 되네요.
누수의 원인이네. 네, 온수 쪽 앵글 밸브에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져서 그동안 모였던 물이 바닥에 흥건하게 젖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이음새 부분이네.
그 정수기 쪽이에요?
아니요.
그게 계속 새갖고 저 지붕 이 기둥까지 이렇게 됐는가 보네. 저 밑에 그거 안 잠가도 돼요?
여기서 일단 잠갔어요. 요게 잠가지면 되는 거거든요.
네.
요 부분이 샌 것 같아.
아, 그게요?
근데 여기가 깨끗하지가 않네요. 이걸 갈아야 되겠다. 자체를. 다행히 벽 안쪽에서 새는 누수가 아니라서 앵글밸브 이 부속만 교체를 하면 누수가 잡힐 것 같습니다. 자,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주고요. 몇 번 감을까요? 세어보신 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벽면에 부착을 할 때 3바퀴 반 이상만 딱 돌려주시면 됩니다. 다 돌아갔는데도 힘을 더 주어서 억지로 돌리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온수 교체만 할 때는 보일러에서 냉수 잠그면 온수가 잠깁니다. 기존에 싱크대를 설치를 할 때 수도 배관과 수도꼭지의 위치가 너무 멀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연결 부속을 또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사용된 연결 부속은 다시 사용하기가 좀 그렇네요. 새로운 것으로 교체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수구를 뚫으러 왔다가 문제가 되었던 누수를 해결하고 가는 현장이 되었네요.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싱크대에서 물을 내려도 배관에 물이 잘 내려가네요. 안심하고 잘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작업을 마치고 가려는데 소변기도 막혔다고 하시네요. 결국 하수구 작업을 하게 되네요.